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화 폭발과 화해의 여명. 그 밤 이후 김민준의 마음은 복잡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수연을 마주치기 두려웠다. 부엌에서 미경이 아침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평소와 같았지만 은은한 미소와 따뜻함이 더해졌다. 사장님 잘 주무셨어요? 오늘 아침은 영양 가득한 오믈렛으로 했어요. 민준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그의 마음이 무거웠다. 수연이 나왔다. 여보, 오늘도 일찍 가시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평화로웠고 미경을 보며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다. 민준은 죄책감에 시달렸다. 수연아, 미안해. 내가 어제. 하지만 수연은 그의 말을 잘랐다. 나중에 이야기해요. 미경 씨가 도와줄 테니 마음 놓고 일하세요. 당신의 행복이 제 행복이에요. 사무실에서 민준은 집중이 안 되었다. 미경의 손길과 입의 부드러운 감촉이 계속 떠올랐다. 그녀의 헌신적인 태도가 그의 욕구를 완벽히 채워주었고 오랜 갈증이 잠시 해소된 기분이었다. 하지만 아내에 대한 배신감이 그를 괴롭혔다. 클라이언트와의 미팅 중에도 과거 수연과의 추억과 미경의 따뜻함이 교차했다. 오후 늦게 그는 일찍 귀가했다. 집은 조용했다. 수연은 병원에 갔고 미경이 혼자 청소를 하고 있었다. 사장님 일찍 오셨어요. 피곤하시면 쉬세요. 미경이 다가오며 그의 팔을 살짝 만졌다. 민준은 그녀를 끌어안았다. 미경 씨, 어제 일. 다시. 제발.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쌓인 감정이 다시 솟구쳤다. 미경은 그의 방으로 이끌었다. 문을 잠그고 둘은 서로를 탐했다. 민준의 손이 미경의 옷을 벗겼다. 그녀의 부드러운 피부가 드러났다. 가슴이 풍만하게 솟아있었고 민준은 그것을 입에 물었다. 부드럽게 빨아들이며 혀로 자극했다. 미경의 신음이 방 안을 채웠다. 아, 사장님 더. 그렇게 해주세요. 그녀의 몸이 떨렸다. 민준의 손가락이 그녀의 아래로 내려갔다. 이미 젖은 그곳이 그의 손을 맞이했다. 부드럽게 문지르자 미경의 호흡이 거칠어졌다. 미경 씨, 당신도 이렇게 원했구나. 뜨거워요. 그는 그녀를 침대로 눕혔다. 그의 큰 물건이 그녀의 입구에 닿았다. 천천히 밀어넣자 미경의 몸이 떨렸다.
너무 커요. 하지만 좋아요. 천천히. 아. 민준의 움직임이 시작되었다. 강렬하고 리드미컬한 박동이 미경을 휘감았다. 그녀의 다리가 그의 허리를 감쌌다. 더 세게. 사장님, 제 안을 가득 채워주세요. 방 안은 뜨거운 열기와 신음으로 가득 찼다. 민준의 땀이 미경의 몸에 떨어지고 그녀의 손톱이 그의 등을 파고들었다. 그녀의 안쪽이 그를 꽉 조였다. 쌓인 욕망이 폭발했다. 민준은 속도를 높였고 마침내 깊숙이 분출했다. 뜨거운 기운이 미경을 채웠다. 그녀도 절정에 도달하며 몸을 떨었다. 아, 사장님. 너무. 둘은 서로를 껴안고 누워 숨을 골랐다. 미경의 손이 그의 등을 쓰다듬었다. 사장님, 이제 좀 편안하세요? 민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미경 씨, 고마워. 하지만 이게 수연이를 배신한 거잖아. 그 순간 문이 열렸다. 수연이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 병원에서 일찍 돌아온 모양이었다. 여보, 미경 씨. 민준은 놀라 일어났다. 수연아, 미안해. 내가. 이건. 수연은 다가와 그의 손을 잡았다. 아니, 여보. 이게 내가 원한 거예요. 미경 씨 덕분에 당신이 행복해 보이니까. 나도. 이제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 사랑이 변한 게 아니에요. 그냥 형태가 달라진 거죠. 미경은 조용히 옷을 입었다. 사모님 감사해요. 제가 도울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세 사람은 소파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수연의 눈빛은 부드럽고 확신에 차 있었다. 사십 년 동안 당신을 사랑했어요. 이제는 이렇게 서로 도와가며 행복하자고요. 미경 씨, 당신도 우리 가족이에요. 민주는 눈물을 흘렸다. 수연아, 정말. 나도 당신을 사랑해. 이게 우리에게 맞는 길인가 봐. 미경이 미소를 지었다. 이제 우리 셋이 함께해요. 걱정 마세요. 그날부터 집안은 새로운 조화를 찾았다. 민준의 욕구는 미경이 채워주었고 수연은 마음의 평화와 건강을 되찾았다. 가끔 세 사람이 함께 식사하며 웃는 저녁이 있었다. 시간이 흘러 세 사람은 조용한 행복을 누렸다. 민준은 사무실에서 더 활기차졌고 수연은 무용 동아리에 다시 참여해 몸을 움직였다. 미경은 여전히 집을 돌보며 은밀한 역할을 이어갔다.
한 저녁 세 사람이 정원에서 차를 마시며 이게 바로 우리만의 행복이야. 서로를 위한 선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다른 에피소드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